안녕하십니까. 서천홍 사랑꾼 최한겨레 변호사입니다.
명재법률 팀장입니다.
네, 따끈따끈한 성공 사례 하나 설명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변제의 항변이 받아들여진 그런 사건인데요. 사건을 한번 개요를 설명드리자면은, 원고는 여자, 피고도 여자입니다. 이제 원고 배우자 남자가 피고를 이제 솔로인 것처럼 하면서 만났습니다.
음,
만났고 나중에 알게 됐어요. 나중에.
네.
나중에 알게 됐는데 이거를 좀 흐지부지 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이게 너무 깊게 돼가지고 몇 년간 사귀고 이래 놓으니까 그래서 좀 쉽게 못 헤어지다가 들킨 거예요, 원고한테.
음, 음,
그 들킨 이후부터는 이제 확실히 헤어진 거예요, 보면은. 그런데 이 소송을 어떤 걸로 걸었냐. 그 전에 이제 소송으로 건 거죠. 그 전에 이제 너네들 부정행위 한 거 아니냐 음. 라고 걸었는데, 그 전에 진짜 정말 만난 건 맞는데 모르고 만났습니다라고 암만 주장을 해도 원고는 인정을 안 하죠. 알고 만났잖아. 이러면 계속 싸웁니다. 싸우다가 제가 계속 생각을 해보니까 이분들이 이혼을 하셨는데, 원고랑 원고 배우자 이혼을 하셨는데 이분들은 뭔가 위자료 지급을 한 것 같아요, 느낌에. 그래서 제가 사실조회를 보냅니다. 사실조회를. 사실조회를 보내가지고 원고 배우자에게 답변을 듣죠. 알고 봤더니만 정말 많은 금액이 위자료로 지급이 됐더라 라는 답변을 듣습니다.
음,
그것을 입증할 어떤 자료들도 제가 저희가 이제 문서제출 명령을 통해서 받아내요. 그래서 그런 것들 다 좀 파악하고 하니까 재판부가 어떤 판단을 내렸냐면은, 부부의 일방과 부정행위를 함으로써 제삼자가 부담하는 불법행위 책임은 부정행위를 한 부부의 일방이 배우자에 대하여 부담하는 불법행위 책임과 공동불법행위 책임으로서 부진정 연대 채무 관계에 있다.
음,
이게 굉장히 그냥 법리적인 얘기입니다.
그쵸.
아무튼 원칙은 이제 원고가 자신의 전 배우자와 우리 피고를 상대로 위자료 청구를 일, 이로 묶어서 같이 했었어야 되죠. 같이 했었다라고 한다면 이제 그 피고 일이 이제 어 원고의 전 배우자가 될 거고, 피고 이가 지금 우리 의뢰인이 될 건데, 그렇게 됐다라고 하면은 그 소송에서는 우리 같은 소송일 거 아닙니까? 거기서 피고 일이 내가 당신한테 거의 뭐 수억 원에 해당하는 위자료를 주지 않았느냐라고 얘기를 할 거잖아요. 그런데 그런 걸 하지 않고 우리 소송에서 이제 그런 것들이 제출이 됐다라고 기재를 하시면서 그 부진정연대 채무자 상호 간의 어떤 관계를 이제 쫙 기재를 하시고, 그 중에 한 부부의 일방이 배우자에게 위자료를 지급한 경우에 그 변제의 효과는 부진정연대 채무자인 제삼자에 대하여도 효력이 있다. 즉 우리 피고에도 효력이 있다. 이렇게 재판부가 봐가지고 아예 원고 청구 기각을 내린 그런 사건입니다. 이게 굉장히 요즘 많이 나타나고 있는 판결문인데, 문제가 그 원고 배우자가 원고에게 돈을 지급한 것을 알 수 있는 방법이 전혀 없어서 문제입니다.
음, 그쵸.
이게 피고 일, 이로 이렇게 같이 소송이 진행이 된다라고 한다면 피고 일이 당연히 그 소송에서 이런 내용을 내겠죠. 재판장님, 저는 뭐 위자료로 천만 원을 줬습니다, 이천만 원을 줬습니다, 뭐 삼천만 원을 줬습니다, 이런 내용을 낼 텐데, 그렇게 하지 않고 어떻게 보면 피고 이에 해당하는 우리 상간자 피고, 피고에 대해서만 소송을 제기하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어떻게 원고 배우자가 원고에게 돈을 지급했는지를 입증할 것인가를 굉장히 이제 밝혀내기 어려운 경우가 많은데, 저희가 오시면 제가 다 아주 자, 자연스럽고 스무스하게 해드립니다.
네.
제일 처음에는 이제 소송고지 신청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절차가 있거든요. 그런 걸 으쌰으쌰 해가지고 저희가 결국에 변제의 항변이 받아들여졌다.
음.
그런 점 한 번 더 말씀드리고, 결국 이겼습니다. 이겨가지고 이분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상간, 물론 이제 그 상간 모르고 만났냐 알고 만났냐를 판단하지는 않았죠. 그 전에 이미 이렇게 해서 돈을 주고 받았으니까 끝났다라고 이렇게 내린 거기 때문에 판단하지는 않으셨는데, 실제로 상간녀가 되지 않으셨으니까 너무나 어떻게 보면 좋은 결과가 나왔다.
네.
그래서 이제 성공 사례로 바로 갖고 와봤고요.
네.
다음 또 성공 사례는 이거 맞아. 일 심에서 졌는데 항소심에서 이긴 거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지금 서초동 사랑꾼 최한겨레 변호사였습니다.
경제법률 팀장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